디지털 교과서와 함께하는 즐거운 수업 시간. 학생들의 눈과 손이 바쁘게 움직이네요.
얘들아, 디지털 교과서로 공부해보니까 어때?
정말 신기해요. 재밌어요.
자, 그럼 이제 수업을 마무리해볼까요? <laughs> 그럼 우리 오늘 디지털 교과서로 즐겁게 공부해봤으니까 이제 건강을 지키는 생활 습관을 알아보고 간단한 체조를 해볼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안전을 책임지는 안전지킴이입니다. 오늘 도와줄 친구들과 함께 건강하게 스마트 기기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디지털 교과서는 일정 시간 사용한 후에는 반드시 10분간 휴식을 하고 디지털 교과서를 볼 때는 약 50cm 정도 거리를 두고 사용해야 합니다. 휴식을 취할 때는 먼 곳을 쳐다보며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시금치, 당근과 같은 녹황색 채소를 자주 먹는 것도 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만약 눈에 이상을 느낀다면 병원에 가서 검진을 받아봅니다. 둘째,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지켜야 합니다. 컴퓨터를 오래 사용하면 손목, 목, 허리, 어깨 등이 아플 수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려면 바른 자세로 해야 합니다. 그리고 디지털 교과서 사용 시 두통, 피로, 무기력감 등을 느낄 수 있는데요. 이런 컴퓨터 단말기 증후군을 막기 위해 간단한 체조를 하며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가져보는 것도 좋습니다. 셋째, 건강한 몸을 만들어야 합니다. 학교에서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디지털 기기를 자주 사용하는 만큼 디지털 교과서 사용 시 눈 건강법을 지키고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평소 건강한 식습관을 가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루 30분 이상 일주일에 3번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것도 잊지 말고 실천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눈 체조를 하면서 눈의 피로를 풀어주세요. 자, 준비되셨나요? 눈을 감습니다. 눈을 위로 뜹니다. 다시 눈을 감았다. 이번에는 아래로 뜹니다. 자, 다시 눈을 감았다. 오른쪽으로 뜹니다. 다시 눈을 감았다. 왼쪽으로 뜹니다.
눈을 감고 뜰 때는 자신의 힘으로 눈을 꼭 감거나 크게 떠주세요. 자, 이번에는 사선 안구 운동입니다. 잘 따라해 보세요. 눈을 감습니다. 눈을 오른쪽 위로 뜹니다. 다시 눈을 감았다. 이번에는 왼쪽 아래로 뜹니다. 자, 다시 눈을 감았다. 왼쪽 위로 뜹니다. 자, 다시 눈을 감습니다. 오른쪽 아래 방향으로 뜹니다. 눈을 뜰 때에는 각 방향을 확실하게 주시해야 합니다. 여러분, 눈체조를 할 때 목과 얼굴을 움직이지 말고 눈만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안구를 크게 혹은 작게 하고 있다는 상상을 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네, 컴퓨터를 오래 사용하다 보면은 목, 어깨, 팔꿈치 등이 뻐근할 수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 쉬는 시간에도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체조를 해봅시다. 자, 우리 함께 손목 운동부터 한번 해볼까요? 심호흡을 크게 한 후에 양팔을 앞으로 쭉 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들어 마시고 내쉬고, 자, 두 주먹을 쥐고 양팔을 곱게 펴보겠습니다. 자, 양팔에 한 팔을 겹치고 크게 한 바퀴 돌려볼게요. 자, 하나. 자, 반대로 돌려보겠습니다. 둘. 자, 왕복 두 번. 시작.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바로. 편안한 자세로 손목과 발목을 한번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운트에 맞춰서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로. 자, 이번에는 목을 전후 좌우로 구부리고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깨 넓이로 다리를 벌리고 허리에 손을 얹습니다. 자, 천천히 고개를 숙여 볼게요. 자, 지그시 숙이고, 자, 이번에는 위로 한번 쭉 들어볼게요. 자, 이번엔 다시 정면을 바라보고, 자, 오른쪽으로 머리를 쭉 스트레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반대 지그시 눌러서 스트레칭이 되도록. 자, 그 다음에 다시 정면을 바라보고 크게 한 바퀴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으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정면 보고 바로.
건강한 몸을 만들어야 컴퓨터나 디지털 교과서를 사용할 때 두통, 피로, 무기력감 같은 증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 자, 저와 함께 운동해 볼까요? 자, 우선 팔, 어깨, 옆구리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카운트에 맞춰서 한번 어깨를 짧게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손을 어깨에다 얹어놓고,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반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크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로 이번에는 깍지를 끼고 이번에 위로 쭉 올려보겠습니다. 자, 이번 상태에서 어깨 넓이로 다리를 벌려놓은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옆구리 스트레칭. 자, 반대로. 자, 스트레칭. 자, 바로 허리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깨 넓이로 다리를 벌리고 허리에 손을 얹어놓고, 자, 카운트에 맞춰서 크게 허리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깍지를 끼고, 자, 위로 쭉 얹어놓고, 자, 앞으로 스트레칭을 한번 해볼게요. 시작. 천천히 쭉 정면 바라보고, 자, 다시 천천히 위로 올려놓고, 자, 오른쪽으로 쭉 스트레칭. 자, 반대. 바로. 자, 팔과 팔꿈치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팔을 쭉 뻗어놓고, 자, 그 다음에 자신의 팔, 반대팔을 쭉 자신의 몸 쪽으로 쭉 잡아당깁니다. 자, 호흡은 후 내쉬고, 자, 반대 마찬가지 한 팔을 뻗어놓고 반대팔로 자신의 몸 쪽으로 쭉, 호흡은 후. 자, 다음은 오른팔을 위로 뒤에다 놓고, 자, 팔꿈치를 딱 잡은 상태에서 자신의 몸 쪽으로 쭉 잡아당깁니다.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 팔꿈치를 잡고 준비, 쭉 스트레칭. 바로. 자, 등과 가슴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가슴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자, 두 팔을 들어 올리고, 자, 뒤로 쭉 가슴이 펴지도록, 그 다음에 다시 원위치 하겠습니다. 자, 카운트에 맞춰서 8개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로. 자, 다음은 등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깍지를 껴서 어깨 넓이로 다리를 벌려놓고 쭉 앞으로 해가지고 스트레칭을 한번 해보도록 한번 할게요. 자, 준비. 다리를 벌려놓고 준비 시작. 쭉 스트레칭.
자, 바로. 자, 이번에는 뒤로 한번 해볼게요. 뒤로 깍지를 끼고, 자, 준비 시작. 자, 약간 정면보다 시선을 위로 보고 바로. 다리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쪽 다리로 중심을 잡고 다른 한쪽 다리를 뒤로 접고 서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리를 잡은 상태에서 4개 카운트. 하나, 둘, 셋, 넷. 자, 반대발도 마찬가지 뒤로 잡고 나서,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바로. 자, 두 다리를 좀 더 넓게 벌려서, 자, 오른쪽으로 틀어서, 자, 무릎을 잡고 지그시 반동 없이 뒷무릎을 굽혀서 지그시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반대쪽 마찬가지. 지그시 무릎 잡고 눌러주기. 하나, 둘, 셋, 넷. 자, 이번에는 또 다시 반대쪽으로 가서 똑같은 자세지만 이번에는 앞꿈치를 자신의 몸쪽으로 잡아당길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반대쪽도 마찬가지. 자, 무릎은 펴지고, 자, 앞꿈치를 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바로. 무릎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을 잡고 웅크리고 앉아있다가 무릎을 피면서 지그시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전체 무릎을 잡고, 자, 한번 앉아볼게요. 자, 이거 다시 누르면서 일어나게끔, 자, 카운트에 맞춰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로. 자, 이번에는 무릎을 크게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릎을 잡고, 자, 오른쪽으로 크게 한번 돌려볼게요. 시작. 빙글. 자, 반대쪽으로 시작. 빙글. 자, 카운트에 맞춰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로. 어떠셨나요? 따라하기 어렵지 않으셨죠? 하루 30분 이상 일주일에 3번. 몇 번? 3번! 네, 3번 규칙적으로 하도록 합시다. 몸이 건강해야 디지털 기기도 잘 활용할 수 있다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모두 안녕!